어이구야.
와, 이거 뭐?
안녕하세요. 마마일상입니다. 저 붉은 해가 보이시죠? 오늘 첫 배를 타고 신항만 고등어낚시 갑니다. 일찍 오신 분들이 많으시죠? 고등어 채비 준비 중이네요.
지금 채비는 항상 같아요. 여기 지금 제가 자작지 8호 자작지에 이 카고망 달고 제가 맨날 쓰는 숭어 잡을 때 쓰는 숭어 파티 085 10개, 그리고 봉돌 지금 4호 달았는데 아마 5로 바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심은 지금 한 10m 정도 좋습니다. 일단 이제 왔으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락볼락 첫수 볼락이 먼저 볼락.
방생합니다. 방생, 방생. 아기 볼락은 방생. 오늘은 4월 9일, 지금 시간은 7시 반입니다. 제가 들어온 지 1시간 정도 됐는데 오늘은 고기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물이 열물이다 보니까 조류가 위에서 자로 가는데 좀 빠릅니다. 아직까지는 고기가 없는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대. 성대가 제법 크네. 와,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엄청 많은 분이 오셨네요. 이쪽에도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성대, 성대. 오늘 물이 찼다.
그래도 성대는 잘 나오는데.
물이 차가웠더니 성대가
네, 맞네. 성대네. 오, 성대 피부 크네.
시야 좋지.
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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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고등어 안 나오니까 성대라도 잡아보자.
<laughs> 성대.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고등어는 없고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아직 고등어가 한 마리도 없어. 성대 너라도 많이 나와랑.
<laughs>
계속 성대만 잡아야 되겠다. 성대만 잘 나오네.
그러니까 물이 찼다. 물이 차봐. 물이 차오니까 고등어는 안 먹고 성대만 먹는 거지.
이히.
시야 좋다. 예.
와! 이런 걸 봐야 된다. 한 마리, 한꺼번에 두 마리. 오늘 성대의 날인가?
진짜 그러네.
여기도 잡으시고.
아, 두 개인게.
두 마리 걸렸나?
아, 두 개, 두 마리 걸 수도 있다.
두 마리인가?
어이구, 무거운 거 보니까.
아, 한 마리인데 크다.
한 마리인데?
어.
한 마리네, 한 마리.
어이구, 두 마리.
야, 오늘 완전 성대 날이네, 성대 날.
1타 2피. 예. 1타 2피입니다. 아따.
두 마리인가?
모르지. 올려보세요. 물었네. 한 마리라도 물었겠네.
묵직한데?
그러니까, 피가 갈 수도 있다. 그래, 자꾸 원래 딱 쳐야 되는데.
오! 야, 오늘 진짜 성대 많이 올라온다.
성대 두 마리. 1타 2피 연속.
이야.
아이고.
걸면 두 마리.
수심 깊다는 게 한 마리인데. 쟤만하게 보는데, 쟤만 작아서 그렇지. 거의 안 크고 작았어. 그지? 어이구.
근데?
우와. 우와.
야, 계속 두 마리다, 이제.
성대. 새우도 잘 먹네. 힘 좀 서는데. 우와, 이거, 야, 땡겨 치지 말고, 하늘. 왔다, 뭐, 고기를. 그만 땡겨를 쳐버려.
성대가 12시부터 피크타임으로 계속 나옵니다. 지금 한 2시 조금 넘었는데 많이 나와요.
나는,
그래서 고등어 대신 처음에 생각했던 성대 10마리 정도 생각했는데 아마 쿨러 가득 채워갈 것 같아요. 조금 더 잡아보고 한 3시쯤 배 타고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1시간 정도 더 성대 낚시를 해볼게요. 근데 아직까지 고등어는 없습니다. 진짜 거의 뭐 가끔 한 마리 작은 거 나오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고등어는 오늘 못 잡고 갈 것 같아요. 어제 바람이 많이 불고 오늘 12시 전까지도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나서 12시 이후에 갑자기 날씨가 바람도 자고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거든요. 지금은 더운 상태인데 오늘은 고등어 모르겠지만 이대로 날씨가 괜찮다면은 내일쯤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오늘은 물이 생각보다 많이 차가워서 성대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오늘 성대 조과입니다. 거의 만쿨 했는데 아직 낚시를 접지는 않았는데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성대 잘 나오고 있네요. 버스 기다리다가 우와, 한참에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물이 찼다 하는 게 물이 안 차고만 저기 안 나오거든.
맞아요. 저 기다리는 도중에 한참에 세 마리, 성대 세 마리. 이야, 따. 성대가 잘 나옵니다. 자, 기다리는 도중에 성대 한 마리, 고등어 한 마리. <laughs> 고등어가 크진 않아요. 오, 고등어. 고등어가 집에 가려는데 한 마리씩 나옵니다. 한 마리씩. 고등어 한 20 좀 넘긴 넘겠다. 어우, 배가 개는데 배가 안 오고 어디 가노? 하늘 나는 하늘.
와이구야. 우와, 이거 뭐?